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사십칠 분입니다. 배경을 어둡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소리, 그 말에 주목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은 말을 주목하지 않아요? 주목하던데요? 아닙니다. 엄밀히 따져보면 그 말을 귀 기울여 자세하게 세밀하게 듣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 기계적인 말만 듣습니다. 자기 머리에서 떠오르는 영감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 말을 전혀 못 들으니까 기계적인 말만 듣는 거예요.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스스로 걸어가지 못하니까 휠체어에 타고 엄마 등에 엎어 가는 격입니다. 또는 장애를 입었기 때문에 스스로 걷지 못하고 휠체어를 타거나 자동차를 타고 실려가는 입장입니다. 또는 아예 의식을 잃고 응급차에 실려 긴급히 병원으로 실려가는 입장과 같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말을 길러야 됩니다. 이 사회는 육을 기르는 세상입니다. 돈을 돈은 육을 키워줍니다. 돈 있는 사람은 분명히 신장이 커요. 몸이 커요. 잘 먹으니까. 돈은, 물질은, 이 세상은 우리의 육을 키워줍니다. 그렇다면 말을 키워주는 곳이 무엇입니까? 말을 키워야 돼요. 그 말을 키워야 되는데 말이 크지를 않았어요. 말이 난쟁이 같고, 말이 땅꼬마 같고, 말이 그야말로 왜소합니다. 말이 커야 되거든요. 말의 키가 커야 됩니다. 그 말이 신장이 커야 됩니다. 그 말이 커야 그 말이 늘 새롭게 새로운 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말이 힘이 강합니다. 말의 능력이 있습니다. 말에 그야말로 생동감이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말의 용기와 배짱과 자신감과 자부심과 긍지와 희망과 소망과 이러한 정신적 에너지가 충만합니다. 말이 그렇습니다. 말은 마음이라고 합니다. 마음은 정신, 더 깊은 세계, 영혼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잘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오늘날 현대인들, 제가 관찰한 바에 의하면 오늘날 도시에 사는 사람들, 오늘날 현실의 사람들은 그 말이 모두 기계적입니다. 기계적으로 반복합니다. 기계의 특징은 엄청난 빠른 속도로 반복은 하되 생명력이 없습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반복이 기계적인 반복입니다. 그것을 방금 깨달은 거예요. 기계적인 반복을 하더라. 기계적인 반복을 하더라. 생명력이 없다. 똑같은 것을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렇죠? 기계를 잘 보십시오. 전동기를 잘 보십시오. 회전하는 기계를 잘 보십시오. 회전기구, 회전기구 놀이를 잘 보십시오. 기계적으로 똑같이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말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말이라면 성장된 말, 완전한 말, 온전한 말, 완성된 말, 말이라면 말은 끝도 없이 무한히 무한히 반복하는데 그 반복은 의미 없는 무의미한 기계적인 반복이 아니고 생명력이 넘치는 살아있는 그때그때마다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지략과 그 총기가 넘쳐나는 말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말입니다. 이걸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 방금 그걸 깨달은 거예요. 와, 생명의 말이다. 이 말이 늘 말을 키워야 된다. 말을 성장시켜야 된다. 그래서 유튜브 요즘 말하면 에이아이, 인공지능 들어보면 다 기계적인 말이고 조작된 말이고 왜곡된 말이고 가상의 말이고 가짜 말이고 현실과 동떨어진 말이고 있지도 않은 말이고, 그렇죠. 그런 말들은 생명력이 없는 말들입니다. 죽은 말이에요. 미라와 같은 말입니다. 예쁘게 만든 인형과 같은 말이에요. 모형의 말입니다. 그야말로 모조품의 말이고 인공 말입니다. 인공, 인공, 인조잔디, 인조인형, 인조인간, 인조석, 보셨습니까? 분명히 꽃인데 좋아해요. 진짜 같아요. 만져보면 생명이 없습니다. 대실망하는 것입니다. 눈보기, 눈요기거리에 불과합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그런 말들입니다. 획일적인 말들이고 똑같은 말들이에요. 이 사람 저 사람 하는 말은 모두 다 신령한 영적인 어떤 신비감을 느끼게 하는 어떤 무한한 영원한 그 희열을 주는 그런 말이 아니고 하나같이 허무한 말이고 허탈한 말이고 기계적인 말이고 마네킹 같은 말이며 모형의 말이고 인조의 말입니다. 생명력이 없어요. 거기에 느껴지는 것이 없어요. 생명은 매 순간순간 꿈틀거리면서 변화를 일으켜줍니다. 그런데 그 말에는 생명이 없어요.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것을 제 머리로 받은 거예요. 방금 머리에서 이 생각이 지나가니까 와, 맞다, 옳다. 순간 그걸 캐치하고 이와 같이 녹음을 했습니다. 자, 말을 만들기 위해서는 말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말을 만들기 위해서는 말에 신경 써야 돼요. 몸은 땅에서 나옵니다. 말은 하늘에서 오는 거예요. 영감을 받기 위해서 하늘을 쳐다보기도 합니다. 넓은 세계를 쳐다보는 거예요. 생각과 하늘은 제 짝이 맞아요. 땅과 몸은 또 제 짝이 맞고요. 몸은 이 지구가 활동 범위로서 적당하니 맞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저 우주 공간과 같아요. 하늘과 같아요. 그 정도로 규모가 크고 넓고 빠르고 그래요. 생각은 빛과 같습니다. 정광석화 같다. 번뜩이는 아이디어, 번뜩인다 하지 않습니까? 꿈틀거리는 생각, 이런 말은 잘 안 씁니다. 꿈틀거리는 행위, 꼼지락거리는 행동. 생각은 하늘과 짝이 맞아요. 생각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연단 훈련, 연습, 생각하기 연습, 말하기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나 오늘날 현대인들을 보면, 어린아이들도 보면 이 생각은 기계적으로 기계에 다 맡겨놓고 몸은 그야말로 어떻습니까? 땅에 붙어서 기어다니고 있더라는 거예요. 행위 실천이 없습니다. 전광석과 같은 생각, 빛과 같은 생각이 오도록 해야 됩니다. 빠른 생각, 번뜩이는 영감, 아이디어, 번쩍한다. 그 생각이 밀려오게 해야 됩니다. 자기 생각을 끊임없이 만들어야 돼요. 이 몸을 만들어주는 것이 과학이고 생각을 만들어주는 것이 종교입니다. 오늘날 과학은 우리 몸을 만들어주는 제 역할을, 제 기능을 잘했어요. 이젠 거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더 이상 과학이 에, 신경을 쓴다고 하면 과학이 만용을 부리는 것입니다. 과, 과, 과학이 월권 행위를 하는 거예요. 과학은 그 정도면 적당합니다. 과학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종교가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종교는 우리 말을 만들어줍니다. 마음을 만들어주고. 종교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각을 빠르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데 종교가 잠을 자고 있어요. 왜? 늙어서 그래요. 늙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요. 종교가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이 너무 지나치게 과도하게 과학이 월권 행위로 하면서 행하니까 각종 문제가 생겼어요. 거기까지만 하면 과학은 제 할 일을 다 한 것입니다. 네, 칭찬을 받을 만합니다. 이래는 이젠 종교가 이젠 깨어나서 종교가 제 할 일을 해야 돼요. 이젠 종교가 민첩하게 뛰어야 됩니다. 종교가 말을 가르쳐줘야 돼요. 종교. 종교가 가르쳐줄 것이 무엇이냐? 우리 정신세계, 말, 마음, 생각. 이것을 민첩하게 정광석화 같이 종교가 할 일이 바로 우리 마음을 깨워주는 일입니다. 말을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돼요. 말을 키워주고, 말을 길러주고, 말을 살찌게 해주고, 말이 말처럼 아주 전속력을 내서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되는 기능 역할, 이게 말의 기능입니다. 말을 그렇게 해야 돼요. 말의 성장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도 나왔잖아요. 언어 모델. 우리 말을 성장시키자. 우리 말을 키우자. 이 시대는 말을 키우는 시대입니다. 너도 나도 말을 키우는데 가장 수혜자가 누굽니까? 어느 민족입니까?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 최고의 수혜자예요. 반대로 말하면 최고 혜택을 못 받는 자들이 대한민국이에요. 남북한 보십시오. 최고의 민주주의의 수혜자, 최고의 자유주의의 수혜자, 최고의 자본주의 수혜자, 최고의 축복의 수혜자 남한. 그 반대는 북한. 그렇죠? 네, 빛과 어둠입니다. 극과 극의 세계입니다. 최고의 수혜자, 이 시대 인공지능 시대, 말의 시대 최고의 수혜자 대한민국이에요. 반대로 최고의 역시 음지에 속한 대한민국입니다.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어요. 맞죠? 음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선이 있으면 악이 있죠? 맞죠? 그렇습니다. 말의 최고의 혜택, 수혜자, 축복, 말의 능력을 받는 최고의 민족 대한민국입니다. 그 근거가 있어요. 그냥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한류 열풍이 그 근거 중에 하나이고, 각종 K 무슨 무슨 K 무슨 무슨 K 무슨 무슨 코리아 K를 붙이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그 근거예요. 그게 다 정신적인 세계, 말의 세계, 말에서 비롯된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이 모든 것을 제대로 깨닫고 근본은 말이라는 거예요. 말이 살아나야 된다. 말을 살리자. 말의 능력이다. 오늘도 깨닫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